부산진 믿음의 가족 여러분, 오늘도 주님께서 주시는 풍성한 은혜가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과 일터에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구 장 십삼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솔로몬의 새 입금의 무게가 금 육백육십육 달란트요 그 외에 또 무역상과 객상들이 가져온 것이 있고 아라비아 왕들과 그 나라 방백들도 금과 은을 솔로몬에게 가져온지라. 솔로몬 왕이 쳐서 늘인 금으로 큰 방패 이백 개를 만들었으니 방패 하나에 든 금이 육백 세겔이며 또 쳐서 늘인 금으로 작은 방패 삼백 개를 만들었으니 방패 하나에 든 금이 삼백 세겔이라. 왕이 이것들을 레바논 나무 궁에 두었더라. 왕이 또 상아로 큰 보좌를 만들고 순금으로 입혔으니 그 보좌에는 여섯 층계와 금 발판이 있어 보좌와 이어졌고 앉은 자리 양쪽에는 팔걸이가 있고 팔걸이 곁에는 사자가 하나씩 섰으며 또 열두 사자가 있어 그 여섯 층계 양쪽에 섰으니 어떤 나라에도 이같이 만든 것이 없었더라. 솔로몬 왕이 마시는 그릇은 다 금이요 레바논 나무 궁의 그릇들도 다 순금이라. 솔로몬의 시대에 은을 귀하게 여기지 아니함은 왕의 배들이 후람의 종들과 함께 다시스로 다니며 그 배들이 삼 년에 일 차씩 다시스의 금과 은과 상아와 원숭이와 공작을 실어옴이더라. 솔로몬 왕의 재산과 지혜가 천하의 모든 왕들보다 큰지라. 천하의 열 왕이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마음에 주신 지혜를 들으며 그의 얼굴을 보기 원하여 각기 예물을 가지고 왔으니 곧 은 그릇과 금 그릇과 의복과 갑옷과 향품과 말과 노새라. 해마다 정한 수가 있었더라. 솔로몬의 병거 매는 말의 외양간은 사천이요 마병은 만 이천 명이라. 병거 성에도 두고 예루살렘 왕에게도 두었으며 솔로몬이 유브라데 강에서부터 블레셋 땅과 애굽 지경까지의 모든 왕을 다스렸으며 왕이 예루살렘에서 은을 돌같이 흔하게 하고 백향목을 평지에 뽕나무같이 많게 하였더라.
솔로몬을 위하여 애굽과 각국에서 말들을 가져왔더라. 그 외에 솔로몬의 시종 행적은 선지자 나단의 글과 실로 사람 아히야의 예언과 선견자 잇도의 묵시책 곧 잇도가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에 대하여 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솔로몬이 예루살렘에서 온 이스라엘을 다스린 지 사십 년이라. 솔로몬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아버지 다윗의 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르호보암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부분은 십삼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입니다. 여기서는 솔로몬의 부와 영화를 보여주는 사례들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과 십사 절에서는 솔로몬에게 일 년간 들어온 세 입금의 규모에 대하여, 십오 절, 십육 절은 솔로몬이 제작한 금 방패의 양에 대하여, 십칠 절부터 십구 절은 금을 입힌 솔로몬의 상아 보좌에 대하여 언급합니다. 이십 절과 이십일 절은 금으로 된 왕궁의 일상 기물들에 대하여, 또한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은 솔로몬의 국제적 명성과 조공 수임에 대하여, 마지막으로 이십오 절부터 이십팔 절은 솔로몬이 말을 비롯하여 은과 백향목 등을 무수하게 수입한 사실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열왕기상 십 장 십사 절부터 이십구 절과 병행을 이루는데요. 기록의 관점에서는 두 병행 기사가 약간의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열왕기서의 기사는 솔로몬의 부와 영화를 강조하면서도 동시에 이를 솔로몬의 타락 기사 직전에 배치하여 그러한 부와 영화가 솔로몬 타락의 전조가 되었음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역대기서는 솔로몬 시대 이스라엘의 영광만을 부각시켜 포로 귀환 시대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들 역시 하나님의 성전을 중심으로 하여 바른 여호와 신앙을 갖기만 하면 솔로몬 시대의 영광을 다시 회복할 수 있음을 시사해주고 있습니다. 본문을 다시 정리해보면 솔로몬은 당시 자국 내의 세금 소득과 국제무역을 통한 엄청난 부를 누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왕권 강화와 통치의 위엄을 드러내기 위해 자신의 보좌를 금과 상아로 만들었습니다.
그는 지혜의 왕으로서 열방의 이름을 떨치고 있었고 그로 인해 열국에서 온갖 사치품과 화려한 물품들을 끊임없이 제공받을 수 있었습니다. 결국 본문의 기록은 솔로몬 당시 이스라엘의 번영에 극을 달하였음을 시사해 줍니다. 그러나 여러분, 본문의 내용이 표면적으로는 솔로몬의 영광을 묘사하고 있지만 그 행간에는 어두운 그림자도 내포되어 있습니다. 솔로몬이 부와 명예에만 지나치게 치중한 나머지 하나님과의 관계는 점점 소원해지고 있는 신앙적 단면까지 포함하는 것입니다. 본문에 지나칠 만큼 금이라는 단어가 많이 언급되는 것이나 그가 수입에 들인 물품들이 생필품이기보다는 사치품 위주라는 점이 이 사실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울러 솔로몬이 금을 지나치게 많이 축적했던 것이나 애굽에서 말을 수입한 것 등은 율법이 명시적으로 금한 것이었습니다. 현실적으로 볼 때 이 모든 것은 참으로 희망적이고 놀라운 번영의 역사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믿음의 식구 여러분, 이 모든 외형적이고 현실적인 축복은 영적인 축복을 보장해 주지 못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도리어 이런 번영과 성공의 역사는 영적인 측면에서 교만과 타락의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솔로몬은 그 좋은 본보기가 된다고 하겠습니다. 물론 우리가 현실에서 풍족한 번영의 삶을 누리는 것 자체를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번영과 풍요를 허락받았을 때 우리가 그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합당한 감사를 올리지 않고 우리 자신만을 위해 사용한다면 그 모든 풍요와 번영은 영적인 측면에서 우리를 타락과 죄인의 길로 이끌어 도리어 파멸과 몰락을 촉진시키는 미끼가 되고 말 것입니다. 여러분, 눈에 보이는 어떤 결과에만 마음을 두지 말고 그 모든 것을 허락해 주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되물으며 거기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렇게 한다면 우리에게 있는 모든 일들은 그것이 외적으로 어떻게 보이든 상관없이 우리 삶 속에 축복으로 역사할 것입니다.
두 번째 부분은 이십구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솔로몬 통치 기사의 종결 부분으로서 솔로몬의 죽음에 대하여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면 역대기서 기자는 이스라엘의 가장 전성기를 구가한 솔로몬의 죽음을 언급하면서 그의 죽음의 사실만을 간략하게 기술하고 있습니다. 이는 역대상 이십구 장에서 다윗의 죽음에 대한 기록과 사뭇 다른 것이라고 아니할 수 없습니다. 역대기서 기자는 이렇게 솔로몬의 죽음에 대하여 객관적 사실만을 간략하게 기록했고 솔로몬의 타락 기사를 생략함으로써 그 와중에도 그의 긍정적인 면만을 부각하려는 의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솔로몬이 죽어서 다윗성에 장사됩니다. 그는 온갖 부귀 영화를 마음껏 누렸지만 다른 모든 인생이 그렇듯이 그도 역시 죽음을 피해가지는 못합니다. 죽음은 그에게도 예외 없이 찾아왔던 것입니다. 이와 같이 죽음이란 모든 사람이 이 땅 위에 인생을 결산하면서 언젠가는 필연적으로 직면해야 할 상황입니다. 한편 죽음은 이 세상에서 인생의 끝이기는 하지만 또한 새로운 인생의 시작이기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죽음으로써 모든 것이 끝이라고 생각하지만 그러나 성경은 죽음으로써 모든 것이 끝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기다리고 있을 심판대 위에 서 계신 그리스도 앞에 당당히 설 수 있는 길, 오직 하나뿐입니다. 생명이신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그와 동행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귀하게 생각하는 돈이나 권력, 아름다움이나 지식, 명예와 덕, 심지어는 종교적인 측면에서 행하는 구제나 헌금까지도 예수님 한 분에 비할 수 없습니다. 새벽을 깨우는 믿음의 식구 여러분, 솔로몬의 말년과 죽음을 보면서 우리는 어떤 자세로 인생을 살아가야 하며 또 죽음이라는 결산의 날을 대비하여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생각해 보게 됩니다. 누구든지 매일매일을 예수님과 동행한다면 가장 확실하게 준비하는 것일 것입니다. 언제 죽음이 찾아와 문을 두드려 두려워하지 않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어떤 부귀 영화를 누린다 해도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와는 견줄 수 없음을 주님 고백합니다. 구원의 은혜와 자녀 삼아 주심에 늘 찬양하며 감사를 올려드릴 수 있는 우리의 삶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 홀로 영광 받으시옵소서. 주님 앞에 설 때에 잘했다 칭찬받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삶의 현장을 하나님의 나라로 만들어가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믿음의 식구들을 지켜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